대추예요. 아, 보은 황토농장에 주문드린 대추고요. 음, 먼저 번에 주문드려서 맛있게 먹었기에 이번에 구입을 했습니다. 먼저 번에는 삼십 밀리리터로 이 킬로그램 이렇게 주문을 드렸었거든요. 그렇게 주문을 드려서 그런가요? 오늘 오는 거 보니까 너무 앙증맞아요. 오늘 주문드린 건 가정용이고요. 이번 마지막으로 행사를 하신다고 하셔서 아쉬워서 주문을 드렸는데요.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이거 하나씩 시키면 <laughs> 진짜 너무 작은데요? 새삼 <laughs> 작다는 걸 느껴보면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해서 그냥 가까운데 지인분들께 선물 드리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크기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여러분이 명함 한 장 들어있고요. 아, 색깔은 거의 다 익은 그런 색이고요. 음, 크기는 작은 것부터, 그래서 완전 작은 건 지금 육안으로는 안 보이는데요. 이 정도 크기면 집에서 먹는 거야 뭐 그거고 가까이 나눔하는 것도 괜찮은 그런 크기인 것 같습니다. 잘 도착했고요. 달달했던 그 기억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보은농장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.